안녕하세요. 모든 중년분들의 행복한 생활을 바라는 오신사입니다. 아, 막상 따라 하려면 막막하거나 디테일한 데서 딱 막히는 사항들에 대해서 다뤄보는 막막디딱 시간. 어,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 집안에서 사용하는 공구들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집안에 상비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사용해야 하는 필수 공구들인데 다 아시는 부분이지만 어, 상세한 내용들을 다뤄보는 것이 나름 어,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어, 시작을 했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어, 드라이버를 한번 살펴볼까요? 어, 이제 공구를 다루는 거이니만큼 음, 장갑을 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라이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뭐 드라이버 그러면은 한 번쯤 안 만져보신 분들 없겠죠? 근데 상당히 종류가 많고요. 용도에 따라서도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잘 알아놓으면, 그리고 필요한 거를 미리 준비해 놓으면 정작 필요할 때 어, 찾거나 아니면 못 구해서 안타까워하는 일이 줄어들 겁니다. 자, 드라이버는 먼저 크기별로 구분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작은 음, 드라이버, 예, 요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그거보다 좀 큰 이런 드라이버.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어, 아시겠지만, 자, 요 끝에 십자로 돼 있죠. 십자. 십자. 예. 요 십자로 돼 있는 거하고 요거처럼 일자로 돼 있는 거하고, 예, 확실하게 구분이 되죠. 그래서 십자와 일자, 요 끝에 모양으로 구분을 하는데, 자, 그런 경우에 하나 더, 어, 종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육각 볼트라는 겁니다. 육각 볼트. 자, 왜 육각이냐? 그 말 그대로 이 끝에를 보시면, 예, 요 단면이 육각인 걸 아실 수 있죠? 그래서, 어, 나사의 머리, 대가리에 육각의 모양이 들어가 있고, 요거다 그걸 맞춰 갖고 돌리는 거죠. 이쪽도 있고 요쪽도 있는데, 자, 요쪽은 속도를 빨리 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쪽은 딱 힘을 받아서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꽂아서 잡고서 힘을 받아서 돌릴 때, 그때 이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 말고도요, 음, 요런 게 있습니다. 자, 요런 거를 보통, 어, 시계 드라이버라고 하는데 실제로 시계 쓰는 경우는 별로 없죠. 그렇지만 하여튼 작은 가전제품, 전자제품 같은데 요런 데에 볼트, 나사를 풀 때 이것도 역시 일자와 십자로 되어 있는데 어, 요걸 사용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구경이 작을 때. 자, 이걸 사용하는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자, 요렇게 생겼고 뒤에가 돌아갑니다. 원반처럼 생긴 게 돌아가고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사용하시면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요걸 이제 꽂아갖고 돌리는데 조이거나 풀거나 힘이 별로 안 가는 거예요. 요게 작아서. 힘이 작아서. 그러니까 단단히 조여져 있을 때는 이게 거의 손의 힘으로 풀 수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자, 요거를, 요거를, 자, 이렇게 눌러서 벤치로 잡고 손으로 압력을 가하고 돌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야 조이거나 풀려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거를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나사를 조이거나 풀거나 할 때 생각보다 큰 힘이 많이 필요로 하죠. 그래서 이렇게 큰 손잡이가 두툼한 것도 어지간한 힘을 줘가지고서 힘을 못 받아서 못 풀거나 못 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뭐 이거는 뭐 일반 사람뿐만 아니라 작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자, 그런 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이 이 뒤에 손잡이 보시면 두툼하죠? 예, 이 손잡이를 두툼한 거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쥐고 돌리면 굉장히 큰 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이고 푸는데 어려움이 적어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대부분 이런 그 드라이버의 장점은 뭐냐면 한쪽은 십자고 뽑아서 반대쪽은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일자 드라이버로 만들기도 하고 십자 드라이버로 만들기도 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음, 여러 가지 장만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요거 하나 장만하시는 게 두루두루 상당히, 음, 범용성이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자, 요렇게 생긴, 음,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열어보면 아주 작은, 예, 십자 드라이버가 있고요. 요 반대쪽을 열어보면 여기도 아주 작은 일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자, 요건 어디다 쓰느냐? 안경 다리를 조일 때 씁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하기 어려운데요. 안경점에 가서 안경 사실 때 요거 좀 달라 그러면, 어, 서비스로 보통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확보해 놓으면 집에서 안경 다리가 헐거워지거나 아니면은 나사가 풀어져서 도망갔을 때, 그럴 때 요걸로 조이면은 아주 쉽게 조일 수 있습니다. 물론, 어, 볼트를 찾았을 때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에 대한 얘기는 일, 일반적으로 쓰이는 거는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정말로 유용한 그런 드라이버를 하나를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전동 드라이버. 자, 전용 함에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는, 어, 보통 임팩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임팩 드라이버. 임팩 드라이버. 자, 이걸 왜 임팩 드라이버라고 하냐면 나사를 돌리거나 풀 때 굉장히 큰 힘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 어, 전동 드라이버는 임팩이 안 돼요. 임팩이. 자, 임팩이 말로만 임팩이 뭔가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음, 자, 여기 가구가 있는데요. 가구가 일반적인, 어, 전동 드라이버는 이렇게 그냥 들어가죠. 이런 소리는 일반적인데, 자, 임팩 드라이버는 다 잠겼다 싶을 때 들리셨어요?
이렇게 강력한, 어, 충격을 가해서 좀 더 단단하게 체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임팩 드라이버는 몇 사람의 몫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가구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창고를 만들거나 데크를 만들거나 더 나아가서 집까지 지을 수 있는 아주 뭐 쓰임새가 좋은 그런 드릴입니다. 자, 이 드릴 같은 경우에, 어, 보통, 어, 예전에는 이 전기줄, 자, 요게 이제 예전에 전동 드릴인데요. 이게 전기줄이 엮여 있는 요런 형태의 것을 예전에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지붕 위에 올라가든지 뭐 벽에서 작업을 할 때 전기줄을 쭉 늘려 가지고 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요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배터리를 충전해서 쓰는, 어, 충전 드릴을 보통 씁니다. 자, 이게 충전기라서 힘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오산이세요. 자, 요거는 지금 보면, 어, 여기 보면 이제 십팔 볼트 딱 이렇게 써 있어요. 십팔 볼트. 자, 십팔 볼트 정도면 일반적으로 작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도 충분한 정도의 힘을 가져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게 있고요. 어, 요것도 볼트에 따라서, 어, 힘이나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나는데, 요건 이제 예전에 제가 아주, 어, 초기에 사용했던 그 충전, 어, 드라이버인데, 요거는 볼트가 삼 점 육 볼트네요. 자, 요거는 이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얌전한 소리가 나죠? 힘도 확실히 딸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삼 점 뭐 몇 볼트, 보통 이제 이걸 십 볼트 이하라고 요즘 얘기를 하는데, 십 볼트 이하의 것들은 아무래도, 어, 힘이 좀 딸립니다. 그래서 이제 십, 뭐 사 볼트, 십팔 볼트, 뭐 아니면 그 중간에 것들도 조금 있긴 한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가격이 나가더라도 십팔 볼트 정도를 사용하시는 것이 두루두루 나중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뭐 이십 볼트가 넘는, 어, 그런 제품도 나오는데 그거까지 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이 충전 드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배터리가 하나 더, 예, 그래서 작업하는 동안에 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예, 충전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작업을 해도 지치지 않는 기계니까요. 어, 이런, 어, 충전 임팩 드라이버 있다는 거, 어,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요거를 이제 당기면, 예, 당기면 여기 나오고요. 뭐 조금 더 굵은 십자, 얇은 십자 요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요게 워낙 쓸모가 있다 보니까요. 요런 어댑터가 있습니다. 어댑터. 자, 드라이버로만 쓰는 게 아니라 드릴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드릴 날이 준비가 안 돼 있는데요. 요 끝에다가, 예, 드릴을, 날을 끼워 가지고 잠고, 어, 잠는 거는 또 이런 별도의 도구가 있는데 요거 없으면 안 됩니다. 요거 잘 안 보이나요? 요, 요거, 요거 꼭 필요하신데 요걸로 단단하게 드릴날을 잠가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드라이버가 드릴로 바뀌는 거죠. 요거는 이제 별도로 판매하는 건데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이 드릴 자체는 꽤 고가입니다. 드릴 자체는. 그래서 뭐 제가 살 때는 더 고가였지만 요즘은 삼십만 원대, 뭐 이십만 원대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경험상 보면은 이 공구는 조금 좋은 거를 사는 것이, 어 좀 더 편안한 쉬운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신뢰성, 내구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하더라도 좋은 제품을 사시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이 제품을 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전동 드라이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